클라우드, 지금도 성장 중일까? 해외 클라우드 수요 흐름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AWS, Azure, GCP 실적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AWS는 전년 대비 십칠 퍼센트의 성장을 했으며 애저와 구글 클라우드는 각각 이십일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 성장하였습니다. 이런 클라우드의 성장 흐름은 인프라 수요의 바로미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적을 바탕으로 본 클라우드 수요의 트렌드를 확인해 볼까요? 첫 번째, AI 인프라 수요 폭발. AI 인프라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GPU 서버와 고성능 브이엠 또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제 기업도 AI 인프라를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 멀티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대세. 현재 대다수의 대기업이 멀티 클라우드 환경을 운영 중이며 비용 및 보안 등의 문제로 단일 CSP 의존도가 줄어들었습니다. 이에 따라 국산 클라우드와 병행을 고려하는 사람들이 증가하였습니다. 세 번째, 클라우드 비용 절감 수요 증가. 고환율과 고금리로 IT 예산에 압박이 오자 클라우드 비용을 절감하려는 기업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리소스 최적화, 자동화, 멀티 클라우드 전략 등이 적극 도입되고 있습니다. 이런 IT 수요 트렌드가 국내 기업에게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중소중견기업은 대형 CSP 못지않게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국산 클라우드를 고려해 보아야 하며, 더불어 최근 늘어나는 AI 산업에 대비하여 GPU 인프라와 고성능 브이엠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다음과 같은 기업은 현재 인프라 전략 점검이 필요합니다. 일. AI 서비스 준비 기업. 이. 해외 씨에스피에 과금 부담을 느끼는 기업. 삼. 보안관리 일원화가 필요한 기업. 인프라 전략 점검을 어디서 어떻게 받아야 할지 고민이시라고요? AI, 고환율, 클라우드 폭탄 요금 등등 끊임없이 변화하는 IT 인프라, 이제는 아이티이지에서 답을 찾으세요. 아이티이지의 GPU 서버는 AI, 딥러닝, 실시간 렌더링 등 고성능 컴퓨팅 파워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클라우드 서비스는 최대 구십구 점 구팔 퍼센트 가용률의 SLA 품질 보장제를 인증했으며 낭비되는 요금 없이 성능은 최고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누가 더 좋은 인프라를 쓰느냐보다 누가 더 똑똑하게 설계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지금 아이티이지와 함께 전략을 다시 짜보세요.